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시행되면서 많은 분들이 나를 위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실 텐데요. 뭐 그냥 일어나서 출근하고 퇴근하는 무기력한 생활에서 벗어나 내 삶에 활력을 줄 수 있는 동아리 활동은 더 이상 사치가 아닙니다. 관련해서 인천에선 축제도 개최됐다고 하는데요. 인천생활문화축제 생동감. 그 현장 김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오일 인천 아트플랫폼 일원에서는 인천 지역 생활문화 동아리 백 팀, 약 천 명이 참석한 제이 회 인천생활문화축제 생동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천에서 활동하는 다양한 동아리 회원들이 주인공이 되어 행사 전 과정에 직접 참여해 준비하고 운영하는 주민참여형 축제였는데요. 공연, 전시, 체험의 세 가지 분야로 구성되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김성준 사무처장과 함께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축제에서 이번에 조금 차별화한 게 뭐냐면 밴드 팀들이 한 열 팀이 있는데 밴드 팀을 열 팀을 갖다가 좀 한 군데 모아서 밴드 팀들의 네트워킹도 하면서 강한 음악을 느낄 수 있도록 별도로 좀 장소를 저희가 섭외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 밴드팀은 다 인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가요?
네네, 인천에서, 네네, 인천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생활문화예술 동아리 우리 시민들입니다.
와,
네. 순수 아마추어죠.
나름 선의의 경쟁이 되겠네요. <laughs>
네네.
밴드 공연이 진행되고 있는 인천 아트플랫폼의 작은 카페로 들어가 봤습니다. 이렇게 각 무대마다 아마추어 엠씨가 있고요.
단순히 공연만 우리 듣는 게 아니라 시민들과 그다음에 연주자들이 함께 소통하고 그렇게 좀 즐길거리 함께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저희가.
작은 퀴즈로 가볍게 무대는 시작됩니다.
비기시는 분만 남는 거예요. 비기시는 분입니다. 자, 비기시는 분만 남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연습을 하다 보니 예, 베테랑은 아니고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연습했습니다.
보컬의 간단한 소개가 이어지고요. 이렇게 공연은 시작됩니다. 이 밴드 리더도 만나봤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망고파파라고 하는 록밴드의 리더입니다. 제가 원래 통기타를 좀 쳤었어요.
몇 년 전에요.
학, 대학교 다닐 때.
해보니까 어떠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연습실에서 만나서 연습을 하는데요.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서 지금은 즐기고 하고 있어요. 즐기면서 하고 있어요. 큰 행사에 우리가 일원이 돼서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도 느끼고 또 책임감도 좀 느껴져요. 조금 더 큰 행사에 좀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와서 야외 무대를 즐겨봅니다.
튜닝을 좀 음을 맞춰야 여기 보시면 자리가 조금 상식 바뀌죠.
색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보통 무대를 만들고
네.
어머나.
거꾸로 돼 있죠. 관객들이 예, 바뀐 거죠.
무대와 관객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그거를 기존에 있는 사고를 좀 깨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무대로 우리가 생각했던 부분을 관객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단을 높여서 만들었고, 한눈에 이렇게 시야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계단처럼 무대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중구청 앞에 있는 계단에서 지금 공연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계단 공연이요.
이렇게 인천 중구청 앞의 계단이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
버스킹 공연입니다. 예, 버스킹 공연입니다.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고 곡이 또 다 우리 세대 취향에 맞는 곡이라서 더 좋고 정감이 가고 또 기타 소리가 또 평범하게 좋잖아요. 대중동을 마음을 울리게 하고 편안하고 좋죠. 어디서든. 큰 무대가 아니라서 더 편해요. 부담도 안 되고. <laughs>
Also ich selbst spiele Musik.
버스킹을 유심히 지켜보는 독일인도 잠깐 만나봤습니다.
음악 자체가 되게 다채롭다고 생각을 하고 약간 음악 안에 강한 역사 같은 거가 녹여 있다고 생각이 든다고. 음악이랑 길이 엄청 좋다고 하시고 이 현대적인 거랑 이 옛날 감성이 잘 섞여 있는 것 같다고 것 같다고 하셨어요.
Music is good, atmosphere is good.
제이 회 인천생활문화축제 생동감. 시민들이 단순한 관객이 아닌 주인공이 되어 행사 전 과정을 직접 꾸려나가는 축제이기에 더 의미가 있었는데요. 실력, 세대 불문하고 모든 참가팀들이 서로 장르와 공간의 벽을 허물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참, 전시는 이십일 일까지 즐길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